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사십 대 중반 아줌마인데, 어, 전화가 와서 <laughs> 아, 남편도 있는데 자식도 있고 그런데 사람이 있는데 고독하다는 거야. 예, 서로 얘기도 안 되고 통화도 안 되고 만나서 집에 들어오면 다 각자 말이 없다는 거야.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남자가 경제적인 것 때문에 지금, 음, 싸움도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힘들어 가지고, 물론 지금 시기적으로도 우리가 요즘에 경제적인 게 워낙 다들 어려우니까 제대로 안 풀리겠지만, 남편이 나가서 뭘 하는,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게 뭐가 시원찮으니까 집에 들어오면 계속해서 신경질 내고, 어, 자꾸 이제, 어, 어떤 좋지 않은 것 때문에 별로 이렇게 기분 좋게 지내는 시간이 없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각자 말도 안 하고 그 이제 각방 쓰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어, 사주가 좀 어떤지 이렇게 좀, 음, 좀 풀어달라고 해서, 어, 풀어보는 사주인데, 대부분 사람들이 안 좋을 때, 안 좋을 때 사주 푼다고 그러죠. 근데 일, 일반적으로 사주는요, 정말 이 잘 나갈 때 평상시 무난하게 삶이 이렇게 평범하게 살 수 있는 여건에서 한 번씩 점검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야 내가 일단 정신적으로 건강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갑자기 그런 일이 닥쳐가지고 지금 저 대운이 바뀌어서 이 년째인데 너무 안 좋다는 거야. 그래서 이, 이런 문제는 실질적으로 그런 걸 조금 내가 알았으면은, 알고 있었으면 그 대비하기가 좀 쉬운데, 갑자기 그렇게 되니까 일이라는 게 실질적으로 내가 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걸 맞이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이 사주의 특징은 뭐냐면 가장 큰 특징은 인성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인성이란 나, 나를 도와주는 거죠. 뭐 어머니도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인성이라는 게 학문이라는 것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품격, 품위, 좋은 의미가 많아요. 인성 자체가. 기본적으로 인성이라는 건 나를, 나를 쉽게 해서 이제 감싸주는 쿠션이라고 보시면 돼. 인성이라는 게. 그러니까 사람이 어쨌든 간에 이 어머니가, 이 어머니가 내 주위에 나를 이렇게 보듬어 준다는 건 사람을, 어, 상당히 그 본인으로서는 그 자체가 어찌 보면은 굉장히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는데 이게 너무 많으면요 또 문제야. 그래서 이 사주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쉽게 설명드리면 여덟 글자 중에서 세 글자 이상이 넘어버리면 세 글자까지도 조금 문제가 생겨요. 너무 많다 보니까. 왜냐면 이게 골고루 들어가야 되는데 여덟 글자 중에서 세 글자면 뭐 벌써 삼, 사십, 한 사십, 사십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다른 글자가 들어올 수가 없잖아. 이러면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평범한 삶 살기는 어렵다. 대체적으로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좋은 쪽이 아니고. 음. 그래서 사주 구조가 좀 아쉽다. 인성이 너무 발달됐기 때문에. 그 요 사주를 풀어보면 이제 인성이, 인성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나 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자, 이제 여기서 인성이 많으면 어떤 문제가 있냐. 그러니까 이 인성이 발달된 사람들이 보면 이제 긍정적인 건 뭐냐면 사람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살 수 있어요. 그리고 공부를, 책 보는 걸 좋아하고 또 글씨, 글씨 같은 거 이렇게 예, 지금 뭐 이렇게 뭘 쓰는 걸 좋아해. 시, 시를 쓰는 거, 뭐, 그 다음에 소설 이렇게 했던 뭔가를 이렇게 기록하고 적는 걸 상당히 좋아해요. 그리고 글씨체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어, 우리가 보통 이제 명필이라고 그러죠. 어. 이제 그런 거에 해당되는데, 이 여자가 이 글씨를 잘 쓰잖아요. 그러면은 남편 떡하고 자식 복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게 이제 어떤 식으로 증명이 되냐면, 자, 인성이 많다는 거는, 인성이 지-, 지나치게 많으면, 인성이 많으면 이 관의 기운을 끌어들여요. 관. 이 관. 즉, 관생인이잖아요. 관생인. 그러면 이 관이라는 게 남편, 뭐 남자, 여러 가지 했던, 자, 그 다음에 명예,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지금 남편의 에너지가 다 인성으로 끌려 들어오죠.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남편이 일단 약해져요. 그러니까 능력이 없어지겠죠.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인성이 일반적으로 비견겁재를, 비견겁재를, 비견겁재를 생해주는, 이게 너무 강하면은요, 이게 다이렉트로 식신상관을, 식상을 친다는 거예요. 식상을 극을 해. 그럼 여자한테 식신상관은 자녀죠. 자식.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성이 강하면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 내 자신도 또 망가져. 인성이 강하면. 왜냐하면 지나치게 엄마의 간섭이 심해지면 내가 스스로 독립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의지를 다 꺾어버린다는 거예요. 독립심을 꺾어버린다는 거예요. 인성이 많으면. 오냐오냐해서 요즘에 특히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죠. 자녀가 하나 아니면 둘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간섭이 심한 거예요. 엄마들의 간섭이. 그러니까 애가 스스로 뭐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의지도 없어지고 또 스스로 할 수가 없게끔 만드는 거야. 모든 일을 어, 엄마가 이렇게 관여하니까. 그리고 내가 밖에 나가서 뭘 할 때, 그래서 전체적으로 봐서, 대한민국의 전체적으로 봐서 지금 어린이들이, 예, 그런 어떤 자, 본인이, 본인이 혼자 알아서 뭔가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약해져 있다는 거야. 오직하면은 엄마가, 아, 자식이 저 대학교 들어갔는데 학과에서 선 신청하는 거 많죠. 학교 가면 처음에. 음. 내가 뭐를 신청해서 이제 일단 신청을 해야지 내가 이제 수강을 들어갈 거 아니야. 그것도 엄마가 관여한다는 거야. 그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찌 보면은 좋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자식한테 이렇게 많다는 건 자식에 대해서 너무 간섭이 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 이, 이 지금 기토가 너무 힘들겠죠. 생해지는 것도 적당히 생해줘야지 기토가 할 일 있는 거지. 이렇게 많은 수가 있으면은 이 기토가 억눌린다는 거 오히려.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뭐든지 균형이 맞아야 돼. 균형. 우리 삶도 균형이 맞아야 되죠. 지나치게 한쪽으로 치면은 돈이 엄청 많다. 다들 좋다고 그러죠. 돈이 엄청 많아 버리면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시죠? 가정이 풍지박산된다. 풍지박산돼. 한번 보세요. 돈, 돈이 엄청 많은 집 한번 보시라고. 그 돈이 아, 너무 없어 힘들면은 그것도 또 마찬가지야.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극과 극을 달리면 안 되고 균형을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성이 이렇게 강하니까 자, 관의 에너지가 쭉 빨려 들어가죠. 그래서 인성 자체가 이 비견을 생을 하고도 남는 에너지는 다 어디로 흘러가냐면 이렇게 식신상관으로 가는 거예요. 그 식신상관을 극하는 거예요, 자식을. 그러니까 이, 이 사주에서는 자, 남편 복도 없다, 자식 복도 없다. 또 여자가 그 신을 였으면 어떻게 돼? 남편 복하고 자식 복이 없다고 그래. 이게 다 이게 상통하는 말이에요. 이 관계가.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인성이 많다는 게 문제야. 인성이 많으면 식신상관을 극한다는 건 이제 자식도 되지만 내가 행동하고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 자체가 위축이 되어버린다는 거야. 내가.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데 집에서 엄마가 어떻게 돼? 막는 거죠.
어, 공부해. 무조건 인성이니까 공부하고 관련된 일만 자꾸 하라니까 어떻게 돼? 사람이 적당히 운동도 하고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 노는 것도, 이 친구하고 노는 것도요, 이게 사회생활을 배우는 거거든. 그 자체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공부해야 된다고. 예. 그러니까 인성이 많다는 건 식신상관이 이게 제 작용을 못하게 만드니까 건강에도 안 좋아. 이렇게 되면 또. 어, 그러니까 이렇게 뭐나 한 오행이 이렇게 많아버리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거기다 이 사주의 특징은 이게 좀 간여지동이 있고 양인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질이 강해요. 기질이, 기질이 강한데 인성이 이렇게 너무 강해요. 인성이. 본인이, 그러니까 이 본인 자체가 비견겁재가, 비견하고 겁재가 있는 이 자체가 인성이 너무 강해버리면 인성이, 이 비견겁재가 오히려 약해진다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일어나고 행동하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모든 게 다 그 자체가 지장을 받으니까 오히려 안 좋다는 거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좀 식신, 식신이 없죠, 자식이. 물론 여기 이제 사지장간에 경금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 봐도 상관이죠. 요 상관이 지장간 하나 있는데 이게 나 드러나 있는 건 없죠. 보통 지장간에 있는 글자는요, 그게 충이나 합, 형충파해라고 그러죠. 그게 있어서 운에서 왔을 때 건드릴 때 이게 어떻게 개고가 돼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와야 쓸 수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식신이 없다. 그 다음에 또 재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주인공은 실제로 내가 뭔가 내, 내 맘대로 뭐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잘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결과물인 재에 대해서 항상 어떻게 돼? 이게 궁핍하니까 이게 짜증나는 거지. 우리가 현재 일반적으로 고독하다는 건 사전적인 용어고, 실질적으로 재가 충족이 되면요, 고독할 일이 요즘 뭐 있습니까? 여자나 남자나. 얼마든지 그 치-, 재밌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여러 가지가 많, 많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사주가 발생됐던 이천 년 무슨 뭐 하다못해 몇백 년 전 그 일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지금처럼 이렇게 모든 문화라든가 이렇게 발전, 발달되어 있는 세상에 돈만 있으면 고독할 일이 없죠. <laughs> 뭐가 고독해. 친구들 만나도 뭐 여러 사람 만나서 그 다음에 공부하러 다닌다, 여러 가지 취미 활동도 하고 할 일이 많잖아요. 근데 재가 일단 없어, 이 사주에. 재가 없다는 건 너무, 그러니까 아버지 덕, 어머니 덕이 다 없어요. 이 사주 구조가. 인성은 너무 많아서 문제, 그 다음에 제 아버지는 없어서 문제.
이게 뭐든 이 불균형으로 일어나니까 좋은 일이 없죠. 어, 거기다가 자, 이제 이제 관인상생 구조인데 남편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여기 입장에서 이 남편이 관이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흘러갈 때 편재랑 만나서 이제 결혼을 이제 기본적으로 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단 여자가 봤을 때 이 편관이 상당히 멋있어요. 이성들한테 굉장히 매력 있게 보여요. 카리스마도 있고 좀 와일드한 맛도 있고. 어. 그러니까 요런 정관 같은 경우 너무 다듬어진 상태니까 그 이 뭔가 제대로 된 잘 갖춰질 건 다 갖춰졌는데 그게 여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리타분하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 편관하고 만났겠죠? 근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편관에 대한 매력을 어느 정도 이렇게 향유하다 보면 어떻게 돼? 이, 이 자체에 또 지루하죠? 그러니까 또 정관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여기 이제 관살혼잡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주인공은 잘났는데, 자, 이런 남자, 저런 남자가 같이 이렇게 있을 때는 굉장히 혼란이 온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남편 덕도 그래서 없다는 의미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공부가 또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많으면은 여기 이 자체가 이 관인데, 정관인데 정관이 인성을 생각하죠. 관인이 되죠. 이 자체도 관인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흘러 들어가죠. 관인상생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관인상생이 있는 경우는요, 이 관을 잘, 본인이 관을 잘 지켜가기 때문에 직장 생활하든 사회생활하든 뭐 아니면 집에서든 간에 굉장히 여자들은요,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관인상생된 구조가. 근데 이게 지나치면 이것도 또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는 거야. 어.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본인이 자, 양인도 있고 이 간여지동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질이 또 강해. 어. 그러니까 본인이 그 스스로도 그 제어하는 것도 힘들다는 거야. 그러니까 관살합도, 관살혼잡도 문제. 어. 그 다음에 이 관인상생이 그 제대로 효과를 제대로 받을 수가 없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이 보통 이렇게 세 가지 오행으로 되어 있는 걸 우리가 삼상격이라고 해요. 삼상격인데 이 삼상격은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살아온 거죠. 이 삼상격으로 보면 지금 여기 운에서 자, 토가 오든 간에 화가 오든 목이 오든 다 좋다고 봐요. 이렇게 용신을 이렇게 한다고 그러죠. 그럼 현재 사십사 세, 사십사 대운에 와서 임자가 이제 수가 들어와 있죠. 수가 들어오면 실질적으로 이 자체가 이 지금 이제 재가 돌아왔잖아요. 재가. 이렇게 되면 원래는 이제 이, 이 자체가 실제로 여기 필요하잖아요. 없, 없는 원국에 없는 오행이 들어왔으니까 이 사주에서 좋아지, 좋아져야 되잖아. 실제로. 근데 이, 이때부터 보면은 이, 이, 이 임수가 이렇게 되면 정임함, 사회적인 거를 보면은 정임함 목이 되죠. 목이 또 지금도 목이 두 개가 관살 혼잡이 되는데 목이 더 많아지죠. 그러면 이 목작용, 관작용이 더 안 좋아져. 그러니까 다니던 직장도 지금 없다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관이 많아져 버리면 어떻게 돼요? 관이 많다는 건 직장 전변이 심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직장 덕이 없고 남자 덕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요렇게 보면. 실제로. 그러니까 이, 이 관이 이렇게 형성됐을 때 직장이 이렇다는 건 이 삼상격이 안 맞는 구조라는 거예요. 이 자체는 지금. 그 이 수가 이렇게 계속 삼십 년 동안 이렇게 들어오죠. 삼십사 세부터 사십삼 세까지 계축년이 왔을 때는 이 계, 이 축이 왔을 때는 또 어, 비견이 들어오죠. 비견운이. 비견운이 와서 실제로 이제 계가 들어왔을 때 이때는 전개 또 충이 되죠. 어, 어. 이런 경우는 실제로 나한테 제 역할을 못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제 역할을 또 못 하고 있죠. 합이 돼 버리니까. 목으로 변했으니까. 지지에는 자매형이죠. 이렇게 몸도 안 좋은 거예요. 이때는. 이 사십사 대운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된 경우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한난조습을 보면은 이, 이 난한 경우가 너무 강하죠. 난, 이 난이 너무 강하다는 건 내가 어떤 변화를 많이 변화를 겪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자체는 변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몸이 굉장히 힘들어지죠. 환경은 자꾸 변해 있는데 나는 안 변해야 되니까 이게 갈등이 얼마나 심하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이 좋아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거는 바뀌지 않는데 환경이 너무 많이 바뀐다는 거죠. 이제 환경이. 그러니까 또 혼란이 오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이 사주 구조는 본인 힘들게 돼 있어요. 어. 자, 올해 이제 이십이 년에 임인년인데 이때 되면 또 마찬가지죠. 이 같이 겹쳐버렸죠. 그건 물론 요럴 때는 요게 풀릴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합의되어 있는데 이미 왔을 때 올해 이러면 이렇게 되면 정임합이 풀려버려요. 그래서 인이 들어오면, 인이 들어오면 또 관이 또 들어왔죠, 밑에. 예. 그러니까 지금도 이때는 이십이 년에도 그렇게 좋은 운은 안 올라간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무신, 무신월인데 이게 또 겁재가 들어오죠. 지지에는 이, 이게 이제 상관이 들어요, 상관. 예. 상관이 돌아서 신이 와가지고 요때는 사신합 수로 가면 또, 또 바뀌어버리죠. 그러니까 이 사주가 충이 오든 합이 오든 자꾸 변화를 주면은요, 이 좋은 쪽으로 변하면 괜찮은데 어느 한쪽으로 사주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좋은 작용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본인이 어지러워. 어. 안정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마흔다섯이면은 정말 한참 그 어느 정도 이 인생도 알고 본인이 사회생활도 하면서 재밌게 지낼 수 있는 여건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자식이 지금 군대 가기 바로 전, 군대 가기 바로 전인데 지금 실제로 이게 이제 지장간에 숨어 있기 때문에 자식이, 자식이 어떤 드러나 있지 않다는 거는 잘난 자식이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쉽게 평범한 자식도 안 돼. 그거 이하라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속썩이든지 아마 공부를 안 해서 뭔가 문제도 생길 수 있어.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어떤 걸 보든지 간에 본인은 자식이라도 잘 자라서 엄마한테 어떤, 엄마, 엄마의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좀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좋은데 이제 그것도 안 되는 거고, 이 남편 역할도 하기도 어렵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주인공 입장에서 관살혼잡이 되어 있어. 그리고 이, 이 관, 이 관인상생 구조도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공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어려움 겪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봐서 지금 이 힘든 거는, 그러니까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야. 인간 비겁이 많아도 문제. 비겁이 많으면 어떤 문제 생겨요? 고집. 자존심만 강하고 남들하고 타협이 잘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재가 많으면, 재가 너무 많다는 건 재, 다, 내가 신, 신하다 보면 재를 다 내가 취할 수가 없으니까 널려있는 돈을 내가 관리를 못한다고 보시면 이제 재다 신약인 경우는. 관이 많으면 또 마찬가지죠. 남자가 많다는 거예요. 그 얼마나 어지러워요. 그러니까 뭐든지 많으면 문제가 돼. 자, 그런데 지금 이 구조는 인성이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남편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자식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니까 본인이 고독한 삶 팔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젊으시니까 지금 운이 사십사 대운이니까 오십사 대운. 자, 요때 지나서 이때도 좀 어렵죠. 해가 들어오면. 인해한 목이 돼버리죠. 또 해묘미 삼합, 반합으로 되고 이쪽인 육합으로도 가보죠. 이렇게 되면 이 목균이 또 강해지면 이 관이 너무 강해지니까 또 문제가 생겨요. 이때까지도. 그죠? 그러니까 이게 한참 이 중년의 나이에 뭔가를 이렇게 완전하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갖춰놓을 수 있는 그런 나이 때에 운이 좀 안 좋게 흐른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주에서 어떤 어, 육친이든지 간에 이게 어느 한 오행이 많아버리면 문제가 많은데 실질적으로 사주를 분석해 보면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삶이 녹록치가 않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이걸 이름에서 보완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뭐 적극적인 방법은 아니고 어쨌든 간에 소극적인 방법이라도 어느 정도 좀 도움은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느 한 오행이 많아져 버리면 음, 어, 이렇게 평탄한 삶 살기는 조금 어, 수월치가 않다. 이렇게 이제 어, 알고 계시면 되는데, 본인이 혹시 이렇게 뭐가 많을 때는요, 차라리 그 안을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거. 우리가 보통 이게 왕자 입격이라고 그러는데, 격을 논할 때 우리 격국 얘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에너지가 많으면 그걸 내가 집중적으로 쓸 수 있는 여건을 만들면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경우는 이 인성이 이렇게 많으면 차라리 인성을 제대로 확실하게 본인이 많다는 걸 알면은 그 자체가 분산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인성의 에너지가 많은 건 내가 쓰면은 내가 공부를, 공부로 승부를 걸어서 쓰면 어느 정도 성공할 수 있었다는 거죠. 많은 에너지를 내가 씀으로 인해서 그 제대로 쓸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지면 공부로 인해서 지금 서-, 성공한 사람들 많잖아요. 어. 공부가, 공부를 해서 내가 그걸 빛을 보면은 제가, 제가 아니더라도, 아니, 돈은 당연히 따라오게 돼 있잖아요. 인성이 있으면은. 관이 발달돼도 나중에 돈이 따라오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번다는 건 여러 가지, 꼭 사주에 재가 없어도 다른 어느 한 오행이 확실하게 발달돼 있으면 그걸 내가 쓸 수만 있는 여건만 주어졌다, 만든다 그러면 그거는 확실하게 더 다른 것보다 오히려 훨씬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기회를 갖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보통 자유의지 갖고는 잘 안, 안 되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우리가 흔히 얘기한 대로 사주대로 살 수밖에 없는 구조를 자꾸 흘러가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대로 그걸 조절을, 조리를, 요리를 못하니까. 음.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좀 강해서 사주를 내가 알고, 어, 내가 이거를 좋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딱 이렇게 본인이 딱 깨우쳐 가지고 그걸 이렇게 매진해 버리면은 성공할 수 있는, 어, 그런 결과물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 좀 생각하셔서, 아직 젊으시니까 사십오 세밖에 안 되셨으니까 인성을 잘 쓸 수 있는 방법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